태블릿 피씨 부문 십이 년 연속 일 위를 수상한 삼성의 인기 제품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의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고민만 하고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셨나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이십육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백오십구만 팔천삼백 원인데 현재 즉시 할인 사십일만 구천삼백 원 받으면 최종가 백십칠만 구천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 캐시 오만 원도 적립해준다니 완전 개꿀인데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사십일만 구천삼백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태블릿 피씨를 고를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성능과 용도입니다. 태블릿을 선택할 때 사용 목적에 맞는 성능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사양의 작업을 계획하고 있다면 강력한 프로세서와 충분한 메모리가 필수적입니다. 멀티태스킹이나 그래픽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하려면 이러한 사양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사용 패턴에 맞는 사양을 선택하는 것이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화질입니다. 디스플레이의 품질은 시각적인 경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선명한 해상도와 정확한 색 재현율을 가진 디스플레이는 영상 감상이나 디자인 작업 시 필수적입니다. 또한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기술이 적용된 화면은 장시간 사용 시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화질은 태블릿 선택 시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세 번째, 디자인과 휴대성입니다. 태블릿은 휴대성이 중요한 만큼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이 선호됩니다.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제품이 이상적입니다. 또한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와 세련된 디자인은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따라서 디자인과 휴대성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요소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초특가 할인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는 강력한 성능으로 다양한 작업을 지원합니다. 최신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빠르고 효율적인 작업 처리가 가능합니다. 에이아이 노트 어시스트, 포토 어시스트, 음성 텍스트 변환 어시스트 등의 기능은 생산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갤럭시탭 S 시리즈 최초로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방진 기능을 갖추어 다양한 환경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S펜 역시 방수방진 등급을 갖추고 있으며 정교한 필기감과 양방향 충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는 십사 점 육 인치 다이나믹 아몰레드 투 엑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하여 실제와 가까운 생생한 색감을 제공합니다. 쓰리케이 해상도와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을 지원하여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지원으로 더욱 풍부한 색상과 명암비를 구현하여 영상 감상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이러한 고품질 디스플레이는 그래픽 작업이나 멀티미디어 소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는 프리미엄 디자인과 우수한 휴대성을 자랑합니다. 후면의 floating 카메라 디자인과 새로운 사이드 버튼 및 스피커 배열은 세련된 외관을 완성합니다. 두께 오 점 오 밀리미터, 무게 칠백삼십이 그램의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휴대가 용이합니다. 또한 만 천이백 밀리암페어아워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여 최대 십육 시간의 비디오 재생이 가능하며 사십오 와트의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약 일 시간 사십 분 만에 완전 충전이 가능합니다. 결론, 태블릿 피씨를 사야 한다면 성능, 화질, 디자인과 휴대성 세 가지 요소를 모두 만족시키는 갤럭시탭 에스 나인 울트라가 답입니다.
이상으로 태블릿 PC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갤럭시탭 S nine 울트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돈값하는 갤럭시탭 S nine 울트라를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